항상 연애가 끝나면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다. 이젠 다시 사랑 안 해. 내 옆에 그런 친구가 있다면 올해가 가기 전에 책 한 권 추천해주는 건 어떨까? 케이크보다 달달하거나 샤추가 아메리카노보다 쓴 연애 레시피 탑 쓰리. 감성이 메마른 친구에게 보내는 연애 레시피 하나. 청춘시대 이. 제이티비씨 청춘 드라마 청춘시대 대본을 그대로 옮긴 책. 드라마는 끝났지만 시즌은 영원하다. 다음 시즌을 기다리며 하메들의 대사를 글로 만나보자. 눈비 오는 날 친구와 함께 대본집을 낭독하다 보면 어느새 메마른 마음이 촉촉해져 있을 테니까. 첫 연애를 잊지 못할까 두려워하는 친구에게 보내는 연애 레시피 둘. 너무 한낮의 연애. 연애 소설은 아니다. 그런데 읽을수록 소설과 연애를 하고 있는 나. 어릴 때 맥도널드에서 연애 아닌 연애를 했던 그 사람과 훗날 다시 만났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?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? 나에게도 언젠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. 젊은 작가상 대상 김금희 작가의 글을 읽으며 그런 순간이 닥쳤을 때 나의 정신과 마음을 꽁꽁 무장해보자. 옛사람 때문에 새 사람을 아프게 해서는 안 될 일이니까. 연애를 지적 탐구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친구에게 보내는 연애 레시피 셋. 우리는 왜 사랑을 반복하는가? 그동안 금기시되어 온 주제. 출간 즉시 일본 아마존 사회심리 일 위에 오른 이 책은 결혼 후 연애에 관해 다룬다. 아는 만큼 보인다. 사회학, 곤충학, 동물행동학, 종교학, 심리학, 성과학, 행동유전학, 뇌 연구 여덟 개의 분야 전문가에게 인간 본성과 불륜의 메커니즘을 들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회다. 연애는 왜 꼭 이래야 해? 라고 외치는 친구가 있다면 나 대신 읽고 결론만 말해달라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. 연애 레시피 삼 종 세트와 함께 내년에도 다시 사랑하자.